영상 재미있게 보시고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알람봇 하나 사주고
감시포탑 설치. 경계봇 설치.
여기서 같이 막아야지. 우리 오멘 shotgun인데? 그래, 오멘아 넌 가라. 쇼티니까. 오, nice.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아무것도 안 했는데 이겨버리기.
Nice.
경계봇 배치.
One tap 낸다.
뭐라고?
One tap 낸다.
화이팅.
목배율까지 썼어 지금. 실패.
Oh shit.
범위술탄 전개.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맛있다.
스파이크가 무결점 플레이.
Nice. 어떻게 이겼냐?
Nice.
어떻게 이겼으면 어떻게 살았지? 제트 누가 잡았어?
내가 <laughs> 살렸어.
고마워. 너밖에 없다. 너밖에 없다.
<laughs> 그냥 딸깍 하면 게임이 끝나네.
경계봇 전개.
띡 띡 딸깍 딸깍.
수류탄 설치. 범위술탄 전개.
Carry.
Careful girls. One girl, one girl.
경계봇이 파괴됐.
야, 이 새끼야!
좆됐다 좆됐어. 아니 뭐
부분?
눈을 가려 절약와.
컷.
아, 근데 이거 내가
변명 니은.
이거 너무 자존심 상하는데? 적팀 Z 1kill이 내가 방금 죽은 그 1kill인데?
경계봇 설치. 범위수류탄 설치.
A 냄새가 나는데?
Oh my god.
시야 정확.
Nice.
스파이크 설치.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120. 아, 내가 보는 대로 좀 와봐. 나 심심해.
왔다 갔다 하셈. 지금 쟤네 5명 다 너 C에 있는 거 알고 있는데 가겠냐고.
아니, 나 꼴찌잖아. X밥인데 왜 안 오냐고.
오나요? 들어왔어?
온다 온다. Coming coming inside coming inside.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설치.
Not in yet, not in yet.
Cancel cancel cancel.
Clean shot.
뭐야, 안 돌려?
궁극기 준비 완료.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에이 에이트?
스파이크가 떨어졌습니다.
야, 비럴킹 개필!
무결점 플레이.
어우.
Oh shit. 어떻게 4명 잡았어.
이후 새벽입니다. 새벽. 새벽.
<laughs> Let's play retake.
포탑 전개. 저리 비켜.
I mean post sound.
소바야 도망가. 소바야? 소바야 도망.
포탑 파괴.
왜? 너, 빼? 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가 A점에 떨어졌습니다.
아니 뭐야? 아니 씨, retake 한다 그래서 사이트도 안 지었는데.
아니 근데 나 소바가 안 나오길래.
아,
소바 구출 대작전 그거 뭔 느낌인지 알아?
라이언 소바 구하기.
아니 우리 애가 그 물가에서 좀 나오라니까 안 나오잖아요. <laughs>
찾았다. 경계보시 처치됐다.
Breach half.
스파이크 설치.
어떻게? 어떻게 알아?
하, 도망치는 게 좋을걸?
이러면 또 해야지.
감시포탑 설치.
저기 깔면 안 되는데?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메인 하나 더, 메인 하나 더. Main, main, main.
A long A long A long A long.
Nice.
후.
Nice!
포탑 전개. 범위수류탄 설치. 범위수류탄 전개.
띡.
범위수류탄 설치.
어이구야, 도망가자.
띡.
범위수류탄 전개.
딸깍딸깍.
전개.
뭐야?
What the fuck? 딸깍딸깍.
전개. 한 명 남았습니다.
딸깍딸깍딸깍딸깍 딸깍딸깍딸깍.
슈.
Carry. 야, 나노스웜으로 74딜, 포탑으로 30딜, 합쳐서 104딜.
에이, 별론데?
딸깍.
에이, 별로다.
뭐라는 거야, 꼴찌가.
복제품 처치.
아, 오면 my 50. 포탑 이때 있노?
감시포탑 설치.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나이! 좋았어! <laughs>
Nice.
공격팀 승리.
아, 드디어 왼손 끝났네. 피닉스 할게요.
<laughs> 그러세요? 그럼 페이드 해야지.
아이고 예차님 11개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앞으로도 잘 부탁드릴게요.
어우, 기관지러. 멘붕 없냐?
으악! 으악!
내가 찾아주마. 한 명 발견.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Fuck! 마켓 하나.
입 다물라니까 이 악몽.
그리고 사이퍼 B 사이트 아마.
잠깐만, 나 아니다. 괜찮아. 1kill 했으니까.
이렇게 했잖아. 안전해.
꺼져라. 재장전 중.
하나 더. Mid에 레이나 있었는데?
내가 찾아주지.
왼쪽에 오멘. 오!
중앙에서 적 발견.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바로 카피.
절야광 달성.
오!
바로 카피.
카카시야?
너 나루토 안 봤어.
아! 그럴 수 있어.
가만히 있어라.
놈들을 쓰러뜨려.
What the fuck?
한 명 찾았다.
마켓 하나 더.
내가 찾아주지.
마켓에 오멘 있었어.
야, 안 찍혔을 것 같은데.
스파이크 설치 완료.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CT 하나는 A링크 쪽이었고.
놈들을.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
클라.
어!
우리가 정말 겁을 먹을 거라고 생각.
좋았어!
좋았어.
토요일 일요일.
아, 맞다. 내 분신.
스파이크 확보.
Oh my god. 두들겨 맞아버렸어야?
와! 아니, 스파이크 먹고 왔는데. 아, 안되겠다. 라운드 시작하자마자 스파이크 먹어. 항상 명심해.
아니 이거 그냥 웃긴다. 벽에다가 쐈는데 벽 뒤에 있는 애는 왜 맞지?
그게 레이즈야.
버그 아니야?
그거이 레이즈야. 근데 너프를 안 먹어. 바로 음모론 만들어버리면서. 아, 잠깐만. 아파, 아파, 아파.
아 졸라 아파.
가만히 있어.
아 제발요 제발요.
오멘 처치.
Nice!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라 CT CT 나왔다.
어디에 있지? 네가 뛰어봤자.
오!
<laughs>
스파이크 설치. 한 명 발견.
어.
스파이크가 이상해.
팀 승리. 좋아. 커피 마시러 가자. 내가 쏠게.